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텃밭인 인천에서 최고위를 열고 전세 사기 피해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이 대표는 선구제 도입이 시급하다면서 정부와 여당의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인요한 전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인천을 찾아 원희룡 예비후보를 지원했습니다. 인 전 위원장은 계양에서 큰일을 하도록 원 후보를 키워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송도 국제도시 주변에 물길을 조성하는 워터프런트 조성 사업이 2단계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구간들도 내년에 착공해 2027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인천 뉴스입니다. 전국을 떠들썩하게 한 전세 사기 사건으로 인천에서만 2천여 세대가 피해를 입었죠. 이 사건으로 20, 30대 청년들이 잇따라 목숨을 끊었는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텃밭인 인천에서 최고위원회를 열고 전세 사기 피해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이 대표는 선구제 도입이 시급하다면서 정부와 여당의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 처리를 요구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 이재명 대표는 미추홀구 일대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한 전세 사기 피해를 언급했습니다. 2,000세대가 넘는 피해자가 발생했는데 현재까지 뚜렷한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한 겁니다. 정부 여당이 피해자 구제를 위한 특별법 개정에는 꿈쩍도 하지 않으면서 국민들에게 지키지 못할 약속만 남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곳 인천에서만 전세 사기 피해 구제를 말만 하면서도 정부 여당이 전혀 지금 저희가 선구제 후보상을 핵심으로 하는 전세 사기 피해자 구제를 위한 그런 특별법 개정을 하자고 하는데도 정부 여당 꿈쩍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대통령부터 여당 비대위원장이 전국을 다니면서 온갖 약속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총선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표심 공략에도 나섰습니다. 인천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제 관문도시이자 서울에 이은 제2의 도시라며 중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하지만 수도권이라는 미명 아래 소외를 받아왔다며 이번 총선은 인천의 미래와 비전을 바꿀 수 있는 분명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의 득표율이 전국 득표율과 가장 근사치에 있는 바로메타 지역이 바로 인천입니다. 그래서 인천의 민심은 대한민국의 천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민심의 풍향계로 꼽히는 인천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전국 선거의 승리를 견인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이 대표는 최고위원 회의를 마친 뒤 미추홀구 전세 사기 피해 현장도 직접 찾았습니다. 집인가 싶을 정도로 참담한 현장이었다면서 정부 여당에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 처리에 협조해 줄 것을 재차 요청했습니다. BTV 뉴스 이정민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인 계양을에 원희룡 전 장관을 공천했죠. 중앙에서 총력 지원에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올해만 두 번째 다녀간 데 이어 인요한 전 혁신위원장도 첫 지원 선거구로 계양을 찾았는데요. 계양에서 큰일을 하도록 잘 키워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계양구의 한 우체국, 인요한 전 국민의힘 혁신위원장과 이천수 전 축구선수가 들어섭니다. 이번 총선에 출마한 원희룡 예비후보 지원에 나선 겁니다. 인 전 위원장은 아버지가 인천 상륙작전 후 인천 세관장을 지냈다며 인천과 인연을 강조했습니다. 또 혁신위 시절 험지 출마를 약속한 원 예비후보의 결단을 높이 평가하며 인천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제가 인천 시민들한테 부탁합니다. 우리 원장관을 잘 키웁시다. 키워서 나중에는 더 큰 일, 또 계양에서 큰 일하고 또 더 나가서 더 후에도 더 큰 일을 하지 않겠는가.
상대 후보에 대한 비판 수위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원 예비후보는 계양에는 정치를 놀이터로 이용하는 사람이 아닌 진정한 일꾼이 필요하다며 이 지역 현역 의원인 이재명 대표를 겨냥했습니다. 특히 16대 총선부터 더불어민주당 계열에서 선거를 사실상 독식한 계양에 정치 지형 변화를 당부했습니다.
계양 주민들의 그동안 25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여러 가지 지역 발전의 현안들에 대해서 기대와 주문 그리고 신뢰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반드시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도 공천이 확정된 후보의 첫 지원 유세로 계양을 찾았습니다. 지난달 16일 시당 신년 인사회에 이어 두 번째 계양을 찾는 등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하지 않은 이재명 대표와 총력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영구입니다.
녹색정의당이 인천시청에서 총선 출정 기자회견을 열어 유권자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는 김준우 녹색정의당 상임대표와 배진교 국회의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배 의원은 녹색정의당은 대한민국 정치의 전환이라며 인천이 선두가 돼 이끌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녹색정의당은 이날 기자회견에 이어 보건의료노조 간담회와 인천 공공의대 설립을 위한 총장 차담회를 여는 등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나섭니다. 한편 남동구 을 선거구 출마를 검토 중인 배진교 의원은 지역구 추가 공모에 접수할 예정입니다. 4월 10일 총선을 앞두고 후보들의 윤곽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당내 공천 문턱을 넘지 못한 후보들도 많은데요. 공천에서 탈락한 이후에도 선거 현수막을 떼지 않는 경우가 많아 유권자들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40여일 앞으로 다가온 22대 총선. 정당별로 경선을 실시하거나 단수 공천을 통해 속속 후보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반면 경선에 오르지 못하고 선거운동을 멈춘 후보들도 많습니다. 건물 외벽에 걸린 한 예비후보의 현수막. 멀리서도 한눈에 보일 정도로 큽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지 일주일이 훌쩍 지났지만 여전히 현수막을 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가 아니더라도 본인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불법은 아니지만 당내 경선 상황을 알 리 없는 유권자들은 혼란스럽습니다.
같아요. 저도 이 길 좀 자주 다니면서 봤는데 당연히 후보라고 생각하고 그냥 무심코 지나치는데 나중에 갔는데 없으면 좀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해요.
하면 안 되지. 빼야지. 딱 바꿔야지.
선관위 홈페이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정당에서 컷오프된 지 오래지만 스스로 사퇴하지 않으면 예비후보 자격은 유지됩니다. 유권자들의 혼란을 막기 위해 예비후보자 제도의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송요한입니다.
출판 기념회에서 주민들에게 커피 등을 제공한 예비 후보자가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부평구 선거관리위원회는 기부 행위를 한 혐의가 있는 예비 후보자 A씨와 공모자 B씨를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11월 개최한 출판기념회에서 440여만 원 상당의 커피와 전문 예술인 공연을 무료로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선거인에 대한 매수와 기부 행위 등 중대 선거 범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조사하고 엄중히 조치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신재경 예비후보와 유재홍 예비후보가 4월 10일 총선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남동구 을에선 신재경 전 대통령실 선임행정관이 고주룡 전 인천시 대변인을 꺾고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또 부평구 갑에선 유재홍 전 시의원이 조용균 전 인천지법 부장판사를 꺾고 본선행을 확정했습니다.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25일 인천 2개 선거구를 비롯한 전국 총 19개 선거구에 대한 1차 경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송도 국제도시에는 대규모 수변 개발 프로젝트인 워터프런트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도시 전체를 미음자 형태의 친수 공간으로 조성하는 건데요. 총 4단계에 걸쳐 사업을 추진하는데 두 번째 단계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나머지 구간들도 내년에 착공에 들어가 2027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송도 국제도시 워터프런트 사업의 두 번째 단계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인천경제청이 워터프런트 1회 2단계 착공식을 열고 첫 삽을 뜬 겁니다. 송도 국제도시 유수지와 수로를 미음자 형태로 잇는 워터프런트 사업. 총 길이는 21.17km, 수로폭은 40에서 500m에 달합니다. 모두 4단계에 걸쳐 추진되는데 1회 1단계는 지난 2022년 6월에 준공됐고 이번에 1회 2단계 사업이 착공했습니다. 1회 3단계는 올해 실시 설계를 마친 뒤 내년에 건설 공사가 시작되고 2단계 사업도 내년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송도 워터프런트 사업은 오는 2027년에 모두 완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친수 공간은 물론 교량, 마리나 시설 등이 함께 설치돼 글로벌 해양 생태 도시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결된 수로와 호수를 활용하여 수변공원, 친수시설, 마리나 시설, 다양한 선박 운항 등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복합 해양 생태도시가 될 것입니다. 송도국제도시 워터프런트는 바다 가치를 높이고 나아가 해양 생태도시 조성, 관광객 유치, 지역경제 활성화와 함께 글로벌 도시 인천의 품격과 가치를 상승시킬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워터프런트 사업이 완공되면 매일 240만 톤의 바닷물이 유입돼 2, 3등급 이상의 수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제청은 또 집중호우가 발생해도 약 1,000만 톤의 담수 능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
천연기념물 수리부엉이가 송도 갯벌과 마주한 대부도에서 번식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진작가들의 무분별한 촬영 때문에 수리부엉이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절벽 위에 꼬물거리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 하얀 솜털이 난 새 두 마리입니다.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수리부엉이의 새끼입니다. 그런데 새끼 곁에 있어야 할 어미는 보이지 않습니다. 둥지에서 30여 미터 떨어진 곳에는 수리부엉이를 촬영하기 위해 몰려든 사진작가들이 있습니다. 어미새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새끼가 어리니까 체온이 딸리니까 와서 덮어주려고 하는데 사람이 있으면 안 나와요. 말술 조금만 나도 안 돼요. 이거. 사람은.
지역의 환경단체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비가 왔어요.
네.
비가 올 때는 어미가 그거를 품고 있어요. 비를 안 맞게. 근데 사람이 진을 치고 있으면 그걸 나가버려요, 어머니가. 이러면 새끼들이 나중에 폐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천연기념물이거든요.
안산시도 사태를 파악했지만 손쓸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다고 말합니다.
빛을 터뜨려서 이걸 방해하거나 뭐 이런 건 있는데 사진 자체를 못 찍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출장을 가서 일단은 계도 조치하고 거기 있는 분들한테 이제 방해돼 사진 찍지 말라 하고 그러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수리부엉이가 이곳에서 산란을 하기 시작한 건 수년 전부터. 입소문을 타고 찾는 사진작가들의 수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저 장소에서 번식하는 게 계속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혹시나 번식지를 버리는 행위까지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것도 우려스럽습니다.
지난해에는 시흥시의 호조벌에서 논에 내려앉은 천연기념물 쇠부엉이를 쫓아다니며 촬영하는 사진작가들이 목격된 바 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계속되는 사진작가들의 무분별한 촬영 활동이 문제가 있다고 보고 문화재청에 천연기념물 보호대책을 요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
우리 지역 현안을 법리적 시선에서 심도 있게 풀어보는 시사인법입니다. 요즘 반려동물 키우는 가정이 늘고 있죠. 인천도 서너 가구 중 한 곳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장묘시설을 포함한 테마파크 조성이 추진됐지만 법에 가로막혀 제동이 걸렸습니다. 오늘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이승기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반려인구가 크게 늘면서 이 반려동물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에 대한 시민들의 요구가 늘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반려인구 어느 정도 규모가 됩니까?
예, 그 통계청에 따르면 2020년 기준으로 인천시의 이제 반려동물 가구가 19만 4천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인천 전체 가구 수의 약 16.9%를 차지하는데요. 이 가구에서만 키우는 이 반려동물 수만 32만 4천여 마리입니다. 뭐 웬만한 지자체 인구보다 훨씬 더 많은 인구 인원이고요. 여기에 KB금융지주가 낸 2023년 반려동물 보고서를 보면 2022년 말 기준으로 우리나라 전체 반려가구가 552만 세대, 인구수로는 1262만 명의 이제 반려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인천은 무려 33만 가구라고 합니다. 결국 2, 3년 사이에 2배 가까이 증가를 한 건데요. 뭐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뭐 1인 가구의 증가 그리고 뭐 반려동물에 대한 인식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이 수치는 계속해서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반려동물도 가족처럼 함께 사는 시대가 된 건데요. 인천에도 반려동물을 위한 편의시설이 여럿 있다고 합니다만 문제는 장묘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총선을 앞두고 공약을 내세운 후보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필요성이 제기된다고 봐야 되겠죠? 네, 반려동물을 폐기물로 처리하는 게 합법이라는 얘기잖아요.
예.
가족의 일원으로 인식되는 현실을 감안하면 좀 괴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천에 장묘시설이 없는 건가요?
예, 장묘시설이 사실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기존에도 인천 서구에 이 장묘시설 2곳이 있긴 했는데 이 구청으로부터 이 화장시설 설치에 대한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화장을 제외한 장례와 봉안만 지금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인천의 이제 반려인들이 추모식은 인천에서 치르고 화장은 타 지역에서 진행한 다음에 이 봉인을 위해서 또다시 인천으로 오는 이제 그런 번거로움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물론 지자체에서도 반려동물 장묘시설의 이 필요성 자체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설치 기준인데요. 이 동물보호법에 따라 20호 이상 인가 밀집 지역이나 학교에서 한 300m 정도 떨어져야 하고요. 그리고 대기환경 보전법에 따라 이 배출 허용 기준을 맞춰야 하는 등 이 기준 자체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여기에 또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이 장묘시설 자체가 좀 혐오시설로 인식이 돼 있다 보니 주민들의 반발을 극복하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인천 서구의 장묘시설 두 곳도 이 화장업 허가 조건은 갖췄지만 이 주민들의 민원으로 인해 이 구청에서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런 이제 주민들이 민원이 있기 때문에 인천시가 이제 묘안을 나름 냈다고 본 게 반려시설 테마파크를 조성하면서 그 안에 장묘시설을 함께 넣겠다 이런 구상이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게 또 백지화 됐다고요?
예, 인천시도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자체 차원에서 이제 공공장묘시설 설치를 추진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걸 그냥 추진하면 해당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이 반려동물 테마파크와 결합시켜서 추진을 합니다. 수영장과 놀이터, 캠핑장 등 이 놀이시설과 반려동물 관련 교육이 가능한 문화센터, 그리고 반려동물 산업 육성시설이 집적된 이 산업단지 등을 한데 모아서 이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조성하되 이 안에 장묘시설을 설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요 후보지로는 중구 영종도의 오성산 근린공원, 그리고 수도권 매립지 등이 이제 거론될 정도로 아주 구체적이었고 타당성 조사 용역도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하지만 최근에 이 최종 용역에서 이 장묘시설 조성이 제외되는 걸로 또 결론이 났습니다.
네, 반려동물 테마파크 안에 장묘시설을 넣는다는 게 뭐 집적화 또 주민 수용성 차원에서는 뭐 나쁜 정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묘시설이 제외됐는데 이유는 뭔가요?
예, 결국 이 반려동물 테마파크가 어디에 들어설지 이 장소의 문제인데요. 이번 조사에서 이 테마파크 대상지로는 이 공원이 가장 적절하다라는 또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그러니까 도시공원법에 따르면 공원에 설치 가능한 시설들이 쭉 나열이 돼 있는데 여기에 장묘시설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공원에 장묘시설 설치가 불가하다는 거죠. 그리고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을 보면은 이 화장시설은 지방자원 보호구역 그리고 문화재 보호구역 등에 설치할 수 없도록 또 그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요. 현재 검토되고 있는 일부 공원 부지가 여기에 겹친다라는 게 또 인천시의 설명입니다.
네, 인천 121만 가구 중에서 33만 가구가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합니다. 네 집 중에 한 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반려인들이 급속도로 늘어나는 만큼 그에 걸맞는 정책도 뒤따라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구 원당사거리와 불로역을 서울 5호선 연장 노선에 반영해달라는 서명운동에 주민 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진행된 서명운동에는 모두 12,910명이 동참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주민들은 서명부를 서구에 전달했습니다. 검단 시민연합은 서명부를 전달하며 대광위가 검단과 김포의 교통 문제를 공정하게 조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발표한 서울 5호선 조정안에는 검단 신도시 2개 역만 경유하는 노선안이 포함됐고 원당 사거리와 불로역은 제외됐습니다. 이에 원당 지역과 불로 지역 주민들은 집회를 열고 삭발식을 진행하는 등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26일 오전 8시 56분쯤 서구의 한 목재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인력 173명, 장비 75대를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이번 화재로 공장 관계자 3명이 연기를 흡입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장 내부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동구가 모든 청소년들에게 교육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교육 바우처는 청소년들의 교육활동과 진로 개발 비용을 지원하는 것으로 인천에선 처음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동구에 1년 이상 살고 있는 13세에서 18세 청소년이면 누구나 교육 바우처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 바우처는 동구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되며 청소년들은 서점과 문구점, 예체능학원, 공방 등 122곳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동구는 교육 바우처 활성화를 위해 신규 가맹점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BTV 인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Dearest darling, my universe, 날.